그 베트거라는 사람이 야구를 했는데 갑자기 치명적 부상을 입어가지고 그걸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자기가 야구를 하면서 야구가 나름 또 과학적인 어떤 훈련 체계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보험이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자기가 보험 설계사를 뛰어들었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뭐 체계가 너무 없고. 그래서 그 야구하던 때의 프로세스를 세일즈로 접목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7단계인 거고, 그 세일즈 프로세스 7단계 가지고 우리가 활동표 같은 걸 만들어 놨거든.
음,
그래서 그 각 단계마다의 그걸 다 아마 두 분 알 거예요. 들으면 아, 저거. 그게 내 프랑크 베트거가 만든 거야.
음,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해놨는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세일즈 프로세스 1단계가 Prospecting이에요. 그러니까 고객 발굴.
음.
근데 그 고객 발굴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뭐 X, Y, Z 뭐 이게 있고 뭐 돌방도 있고 뭐 하지만 요즘에는 좀 온라인을 통해서 모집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각 단계마다 좀 이렇게 우리가 확장해서, 아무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와닿지 않을 것 같고, 와, 이렇게 어떻게 얘기해야 돼?
와닿은데요.
맞아?
지금 막 빨려 들어가는
막,
빨려 들었어.
기분인데?
야, 진짜 내가 뭐, 측근을 떠나서 솔직히 얘기 재밌게 해줘요.
어, 아, 왜?
역사 얘기 재밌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해봐요.
아니, 저는
왜?
이 빌드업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빌드업.
아, 맞아요.
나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해
아니, 아니야.
<laughs>
저는 하나도 이해가 안 돼도 말씀하시겠거니 했어요.
근데 말해봐요.
어려운 거를 쉽게 잘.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요?
그 다음이 세일즈, 이제 우리가 고객 발굴 하면은 그 다음 TA예요. 근데 telephone approach.
선생님,
그러니까 전화를 걸어서 약속을 잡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게 1980년대 방식인 거예요. 이거는 너무 옛날이잖아. 그래서 지금에 맞는 어프로치 방법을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교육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 단계가 어프로치거든요. 그냥 어프로치. 그러니까 처음 고객을 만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제일 못하는 영업자가 뭐냐면 처음 가자마자 클로징 거는 사람. 이게 제일 못하는 거거든.
음, 음,
근데 처음에 이제 우리가 어프로치 단계에서는 정해져 있어. 이게.
아, 좋다.
그러니까 고객과의 관계 정립에 집중해야 돼. 신뢰를 주고,
근데 아린이를 들어야 것 같아. 뭐, 평기가 뭔지는 알겠는데, 이걸 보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맞아.
잘 몰라요. 너무 급해. 네.
그러니까 클로징, 그게 뭐냐면 4단계가 프레젠테이션이야.
그러니까,
그게 그거거든요.
아, 이런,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 영업자들이 실패하는 원인이 뭐냐면 3단계랑 4단계를 거꾸로 해.
음.